나는 BYU 들어오기 전까지 되게 걱정이 많았어. 정말 비와이유는 구십구 퍼센트가 회원이기 때문에 종교적인 그런 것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나는 비아이를 처음 알게 된 계기가 내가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끝나고 미국으로 교환학생을 왔었어.
음.
몰몬이라는 교회에 대해서 알게 됐고, 뭐, 뭐 비와이유라는 학교가 있다. 그 정도로만 알고 있었어.
선교사님들이 이제 비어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어, 좋은 학교라고.
음.
그래서 나는 아, 되게 좋은가 보다 하면서 나도 그곳에 함께하리. <laughs> 맞아.
에서도 많이 봤었고, 아, 그리고 어떤 웹사이트에서는 몰몬들이 머리 위에 뿔이 달렸다고.
뿌리?
<laughs>
우리가 <laughs> 도깨비인 거야?
어, 도깨비인 거야. 그 교회에 대한 편견은 일단은 뭐 일부 다처제도 있고, 뭐, 그 뭐 커피 안 마시고, 술, 담배, 뭐 마약 이런 거 안 하고, 엄마랑 나랑 학교를 지원하면서 만약에 이 대학교에 합격을 하면은 꼭 가야 된다라고 했던 게 일단은 가장 안전한 동네에 있던 대학교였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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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다른 학교에 비해서 받은 그 받는 등록금보다 우리 학교가 조금 더 가성비가 좋은 학교잖니?
음, 맞아. 맞아. 집에서도 아나 코드를 지켜야 된다고.
맞아.
여기서 잠깐, 아너 코드란 무엇일까? 아너 코드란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의 가르침에 상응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제공하기 위해 존재하는 학교 규칙으로서 도덕성, 순결, 정직, 그리고 태도 등에 대한 높은 기준을 포함하고 있다. 대표적으로 단정한 복장에 대한 규칙이나 남녀 혼용 기숙사 금지, 욕설이나 술, 마약, 담배 금지와 같은 것을 꼽을 수 있다. 끝.
이런 이제 아너 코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여자 따로 남자 따로 BYU approved housing이 따로 있어요, 여러분.
음, 음,
그래서 여자는 여자끼리 살 수 있고 남자는 남자끼리 살 수 있어서.
음. 옷에 대한 그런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더라고. 그래서 뭐 민소매를 입으면 안 되고, 뭐 짧은 바지를 입으면 안 되고.
근데 머리도 있어. 머리 규정. 극적인 머리색이 안 된다고 했어. 저 아너 코드 자체가 진짜 교회의 믿음과 가치관에 정말 뭐지? 근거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참 이 학교의 메리트인 것 같아. 어,
음. 너무 데이트를 많이 한다는 소문을 들었어.
그치.
그리고 데이트를 하면서 학생들이 너무 빨리 결혼을 하고 일찍 아이를 낳는다는 그런 소문을 들었는데
Three, two, one.
음.
사실이었지.
아, 그치. 팩트였지.
<laughs> 팩트였어.
어, 팩트였지.
어.
팩트입니다.
아, 내 친구 중에 일주일에 한 번씩 여자가 달라지는 거야. 여기의 dating은 어, 연애가 아니야. 이제 미국의 dating은 이제 아, 뭐,
미국이 아니지. 어, <laughs> 미국이 아니야. <laughs> 여기 어, 유타 BYU.
여기 유타주 그 BYU <laughs> dating은 이제 알아가는 단계.
음, 맞아.
맞아.
그리고 한국에서는 대부분 연애를 주 목적으로 한다면 여기 유타 비와이유에서는 결혼을 목적으로 상대를, 상대방을 찾는 경우도 많은 것 같더라고.
음, 맞아, 맞아, 맞아. 한번 <laughs> 선배 많고 성공 많은 회계학이 한번 해주세요.
음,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은 어, 일단은 회계 법인에서 일하고 계시는 어, 선배님들이 가장 많은 것 같고, 그리고 회계학을 전공을 했다고 해서 회계학만 하는 게 아니라, 어, 파이낸스 쪽으로 돌려서 어, 일반 기업 회사에 들어가 있는,
그치. 나는 이제 교사 자격증을 따고 내가 하고 있는 게 조금 더 이제 디자인 쪽을 하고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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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마 회사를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
음.
어, 그리고 나는 선배님들이라고 하기에는 내가 최초의 거의 외국인이고 한국인이기 때문에 내 전공에서 어, 내가 먼저 개척자로서 길을 잘 닦아놓고 그렇게 내가 아마 어, 경력을 쌓고 기술을 배운 것들을 이제 나눠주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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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음, 음, 음.
그게 내 꿈이야. 음.